저 눈보라 너머에 이러지 마세요. 두 분 다 정신 차리세요. 끝이야. 다른 방법이 없어.
이럴 바에 차라리 여기서.
안 돼! 그 칼들 버리세요. 제발 이 이상 다가오지 마세요. 어떡하지? 내 정신간섭까지 통하지 않다니.
세린이 누나, 괜찮아요?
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 왜 이 두 사람이 선배를 습격하려고 하는 거죠?
이유를 따지는 건 나중이야. 일단은 두 사람을 묶어두자고.
양수원 요원님과 민수원 요원님을 모두 묶었어요. 두 분은 의식을 잃으신 것 같고요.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참! 김재리 요원님, 그분도 찾으러 가야 해. 아까 신서울 지부의 자료를 앨리스 요원님께도 공유해주러 가셨는데, 만약 이분들과 같은 증상이 나타났다면.
아니요. 적어도 저는 괜찮았어요.
김재리 요원님? 어깨에 핏자국이.
앨리스 양이 갑자기 저한테 덤벼들어서요. 타블렛 펜으로 조금 큰 상처가 아니니 걱정 마세요. 앨리스 양한테는 안정제를 투여해뒀고요.
그보다도 상처를 치료하세요. 제가 붕대 감아드릴게요.
고마워요. <laughs> 실은 팔이 잘 안 올라갔거든요.
김재리 요원님은 괜찮으신가요? 다른 분들과 같은 증상은 안 나타난 것 같은데.
네, 다행히도 아직까지는 안 나타나고 있어요. 하지만 방심해서는 안 되겠죠. 이 집단 환각은 이제부터 시작인 것 같으니까요.
집단 환각. 역시 원인은 이 예기치 않은 밤인 건가?
더스트는 이걸 팬텀 나이트라고 불렀죠.
팬텀 나이트? 더스트가 그런 말을 했다고요? 자세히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더스트와 어떤 대화를 나누셨는지를요.
돌아오셔 방금 김도윤 사원님 쪽도 살펴보고 왔어요. 어제부터 시차로 고생하신 것 때문인지 바깥 상황도 모르고 잠들어 계시더라고요. 차라리 잘 된 일이죠. 깨어 계셨더라면 무슨 일을 하셨을지 모르니까요. 일단은 제가 직접 안정제를 투여해드렸어요. 주사 놓는 건 오랜만이라 좀 떨리긴 했지만요.
면목이 없네요. 팔만 제대로 움직였어도 제가 직접 했을 텐데.
괜찮아요, 김재리 요원님.
그보다도 지금 상황에 대해서 뭔가 알아낸 게 있으신가요? 제발 있다고 이야기해주세요.
사실 모든 게 명확해진 건 아니에요. 하지만 과거의 자료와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 그리고 클로저 여러분들을 통해 들은 더스트의 이야기를 종합하면 어느 정도 가설을 세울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현상, 팬텀 나이트라고 했던가요? 이 현상 자체는 예전부터 일어났던 것 같아요. 차원 전쟁 이후 백야 시기에 간헐적으로 말이죠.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유니온은 이 사실을 은폐했어요. 그러다가 지금 다시 이 팬텀 나이트가 발생했죠. 하지만 이번 팬텀 나이트는 조금 성격이 달라요. 자연적으로 일어난 게 아니라 더스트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발생된 거죠. 더스트 본인의 주장에 의하면요. 더스트는 이 팬텀 나이트를 완전히 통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대단히 정교한 환영을 만드는 게 가능하죠. 원본과 동등한 혹은 그 이상의 물리력까지 가진 환영을요. 문제는 거기서 그치지 않아요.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지금 이 요새의 내부 인력들 대부분이 극심한 착란 증세를 보이고 계세요. 다만 이 착란 증세의 경우 아무래도 위상 능력자는 어느 정도 내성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계신 클로저 여러분 모두 착란 증세를 보이지 않는다는 게 그 증거죠. 다만 이 가설에 한 가지 문제가 있긴 해요. 위상 능력자가 아닌 사람 중에서 착란을 일으키지 않은 사람이 있으니까요.
그건 설마...
네, 바로 저예요. 보다시피 저는 아직 착란 증세를 보이지 않고 있죠. 착란이 시작된 데 개인차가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아니면 제가 모르는 다른 요인이 이 현상을 막아주고 있는 걸지도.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건 어떻게 해야 이 현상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느냐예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방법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더스트의 말대로 이 땅에서 탈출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건 더스트의 속임수일지도 몰라요. 더스트가 우릴 순순히 보내줄 거란 보장이 없어요.
그 말에 일리는 있어요. 하지만 지금의 더스트는 예전에 만났을 때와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강해진 상태예요. 조금 전에 클로저 여러분이 만나고 오신 더스트의 분신은 과거의 더스트와 거의 다를 게 없는 위상력 계수를 뿜어내고 있었어요.
그럴 수가.
만일 우릴 없애는 게 목적이었다면 귀찮은 방법을 쓰지 않고 그냥 정면 승부를 했어도 됐었을 거예요. 그러지 않았다는 건 더스트가 정말로 우릴 순순히 보내줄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물론 그 교활한 차원종을 100% 신뢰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요. 그래도 미하일을 적대한다는 이야기 자체는 거짓말 같지 않았어요. 어쩌면 나름대로 미하일을 막으려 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죠. 하지만
하지만 그게 진실이라고 해도 인류의 미래는 인류가 직접 구해야 해요. 차원종에게 우리의 미래를 맡길 수는 없습니다.
네, 그 말씀이 맞아요. 그럼 더스트의 말대로 여길 떠나는 길은 고려하지 않기로 해요. 그럼 남은 한 가지 방법은 더스트를 없애고 이 팬텀 나이트를 종식시키는 거예요.
그게 가능할까요? 방금 전에 그러셨잖아요. 더스트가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해졌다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면 승부로는 승산이 없겠죠. 특히 더스트의 본체와는 맞서기 어려울 거예요. 그래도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분신이라면 어떻게든 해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분신마저도 과거의 더스트와 필적할 정도로 강하잖아요?
그래요. 그리고 제가 이상하다고 여긴 부분은 거기였어요. 단순히 우리에게 떠나라는 권고를 하기 위해서만이라면 굳이 이렇게까지 강한 분신을 만들 필요는 없었을 거예요.
그건 확실히 그렇네요.
이건 다소 성급한 가설일지도 모르지만 이 일대의 팬텀 나이트를 유지시키고 있는 게 저 더스트의 분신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저 분신을 쓰러뜨리면,
팬텀 나이트를 종식시킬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실제로 그게 가능한지 검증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클로저 여러분, 대단히 무리한 부탁인 건 알지만요. 더스트의 분신에게 어느 정도 피해를 입혀보시지 않겠어요? 만일 이 일대의 팬텀 나이트를 제어하는 게 더스트의 분신이라면 충격을 입혔을 때 팬텀 나이트에도 뭔가 반응이 있을 테니까요.
다치지 마세요. 몸도 그렇지만 마음도요.